지난주에 요한은 기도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성령께서 하게 하시는 기도는 생명을 위한 기도라고 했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는 그 기도를 반드시 들으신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니 요한은 그 생명의 기도를 형제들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했었죠. 그리고 오늘 요한은 그 기도를 또 형제를 위해 어떠한 내용으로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이 요한 1서를 마무리합니다. 먼저 18절을 보시면 요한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범죄하지 않고 주님께서 그를 지키시기 때문에 악한 자가 그에게 접근도 하지 못한다라고 하죠. 그리고 19절에서 요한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세상 사람들은 악의 세력들에게 속했다고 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하나님께 속한 존재들이라는 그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그렇게 오늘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범죄와는 단절된 삶을 살아가는 자들임을 강조하죠. 그래서 다음 20절을 보시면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에게 지각을 주셔서 참된 것을 구별할 줄 아는 능력을 주셨는데 그것은 그 참된 것이 오직 생명을 가지신 예수님께만 있기 때문이라 라고 합니다. 그 뜻을 종합해보면 예수님만이 오직 참된 생명의 길이시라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렇게 참된 생명의 길이신 예수님 안에 있어서 범죄와는 단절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처럼 여러분, 오늘 요한은 자신의 공동체원들에게 그렇게 자신들이 생명을 지니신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이니 그렇게 주와 함께하는 자들은 범죄치 않음을 강조합니다. 그럼 여러분, 왜 요한은 그러한 것을 강조할까요? 자신의 공동체원들로 하여금 그러한 범죄를 다시는 저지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마지막 21절에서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라고 말을 마무리하죠. 즉 요한이 이 요한일서를 쓴 목적은 바로 그렇게 자신의 공동체원들로 하여금 우상을 섬기지 않게 하기 위해, 그래서 범죄를 저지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요한은 자신들이 그 어둠의 세력들의 영역에서 빛의 영역으로 이미 넘어온 자들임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범죄를 행하면 안 된다고 하는 그 요한의 말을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지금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제 다시는 범죄를 저지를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들도 다시 범죄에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지금 요한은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이라고 하더라도 또다시 범죄에 빠질 수 있음을 전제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요한은 계속해서 그들에게 범죄에 빠지지 말라고 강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주에 기도에 대해서도 강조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또다시 죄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으니까 너희가 다시는 그 죄에 넘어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한다고 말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18절에서 요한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않는다고 하죠. 반면에 이전에 1장에서 요한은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요 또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다 라고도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더라도 다시 죄에 넘어진다는 것이죠. 그처럼 요한은 이 요한일서에서 자기 스스로 모순에 빠진 듯한 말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 그 둘 중에서 무엇이 맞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범죄치 않는다는 말이 맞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더라도 다시 범죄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다는 말이 맞습니까? 요한은 그 둘 다 맞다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그 서로 모순된 말이 둘 다 맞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울과 예수님의 말로 설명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우리가 지금 구원의 경주를 하고 있다고 하죠. 우리는 지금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과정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그 구원을 십자가 여정, 십자가의 길이라고 표현하시죠. 그처럼 우리의 구원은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그 구원의 완성은 마지막 심판을 지나고 나서야 이루어지죠. 그럼 여러분, 요한이 우리는 이미 하나님 안에 있다고 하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 안에서 보호하심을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품 안으로 돌아온 자들을 지키고 보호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마지막 심판 때까지 그들을 지키셔서 그들이 그 심판을 통과할 수 있게 도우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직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지지 않았더라도 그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보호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범죄치 않게 되죠. 하지만 내가 다시 그 하나님의 품을 벗어나고자 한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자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마지막 심판까지 통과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품에 있기를 스스로 포기한 자는 하나님께서도 어쩔 수 없으시죠. 그 사람은 마지막 심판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요한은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품에 있는 자라 할지라도 자기가 스스로 그 품 안에 있기를 포기한 사람들은 다시 사망의 권세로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요한은 그렇게 다시 하나님의 품을 벗어나지 않도록 기도하고 노력하라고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우리가 이미 구원의 완성을 이룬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죠. 지금 예수님 당신을 주님이라고 간절히 부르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겨와 가라지가 나뉘고 양과 염소가 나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누가 그 겨와 양이 될지 또 누가 그 가라지와 염소가 될지는 아직 모른다고 하시죠. 지금 내가 그리스도인들이라고 고백하는 자들 가운데서도 구원의 경주에서 탈락하게 될 자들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럼 여러분, 누가 그 탈락자가 된다고요? 다시 범죄함에 빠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포기한 자들이죠. 그들은 마지막 심판을 통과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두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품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시죠. 그러니 그 품에 있는 자들은 그 구원의 문을 통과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품을 거부한 사람들은 그 문이 아무리 활짝 열려있다 할지라도 그 문을 통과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마시고 그 구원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위해 매 순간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서 마지막 구원의 영광을 쟁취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이렇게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다시는 예전에 범죄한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 심판날까지 하나님의 품에서 머물게 해주셔서 저희에게 마지막 구원의 영광을 허락해 주세요 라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